고객님, 이게 세탁기가 몇 년 된 거죠?
글쎄요.
꽤 되셨죠?
음. 많이 그런 거요?
네, 보이시면 <laughs> 네, 이렇게 되어 있죠.
세상에. 왜 자꾸 뭐가 너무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
네, 고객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아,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스파이더라는 부분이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여기도 찌꺼기가 있죠.
네.
지금 볼트 보시면은 많이 상했어요.
음.
그렇죠? 그래서 다행인 게 여기가 여기 접촉면이 적기 때문에 물론 이 안에도 찌꺼기가 많을 겁니다.
음.
근데 이거 분리를 하면 파손의 우려가 있어요.
음.
녹슬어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분리가 안 돼요. 예, 그렇지만 세척은 할 거고요.
음. 네.
그리고 요거 이제 세탁통 보시면은 요거하고 이 사이에도 여기 찌꺼기가 엄청 많을 거예요.
음. 네.
근데 이거를 필, 필려면은 이게 생산 과정에서 요거는 이제 유압으로 찍어 가지고 나온 거거든요. 분리를 하려면은 볼트를 풀려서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 이거 다 펴야 돼요.
아하. 그냥 적당히 해주세요.
예, 근데 다 피면은 또 이 원상복구가 안 돼요.
그렇지.
네, 네, 네. 이거 딱 찍어낸 거예요, 통으로. 네, 근데 이 안에도 물론 이물질은 많을 거예요. 예, 근데 일단은 워낙 연식이 오래돼 가지고, 예, 어느 정도 파손의 우려도 있고 해서.
음. 적당히 하고 좀 쓰다가 하나 더 사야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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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럴 수밖에 없네.
요거는 워낙 부식성이 심하고 아까 전에 분리할 때도 볼트가 상해가지고 그것도 제가 기술적으로는 풀려냈는데 일단은 완벽하게 하기는 어려워요. 이게 몇 년 안 됐으면은 자 부식이 안 돼서 분리를 해도 크게 뭐 기계적 문제가 없을 건데 지금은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는 어, 분해하면서 파손의 우려가 있어서 예, 예.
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렇지만은 세척은 깔끔하게 됩니다.
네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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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, 고객님.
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알아서 해요.
네, 네. <laughs>